안녕하세요. 네, 또 연예인 또 허경환 씨가 와서 계시는데 <laughs> 방금 밥 먹고 왔는데 <laughs> 거기 식당 이모님이 허경환 닮았다고 해가지고 음, 약간 있죠?
안녕하세요. 밥 먹어요.
아, 누구 닮은 것 같은데 하고 있었는데. PPF 지금 팔 주 교육 받으셨고 오늘이 이제 팔 주 교육의 두 번째 날, 마지막 주 두 번째 날인데 맞나요?
네.
화요일? 수요일? 세 번째 날?
네, 세 번째.
네, 수요일이구나 오늘. 간단하게 짧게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파주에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이재형입니다.
나는 누구인지. 이게 다예요?
군인으로 지금 계속 하고 있었고 칠 년 채우고 이제 전역하고 이제 피피에프라는 길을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특전사 출신인데 이 어떻게 하다가 이 PPF 쪽으로?
네. 그 사촌 형이 하고 있었는데 사촌 형이 썬팅이랑 wrapping을 하고 있는데 한번 PPF 한번 배워보라는 약간 권유 좀 들어와가지고 한번 한번 <laughs> 한번 <laughs> 해보겠냐고.
네. 네. 권유예요? 아니면은 그 <laughs> 권유가 아니라 너 배워서 일로 와 이거예요?
아, 일로 와는 아니고 <laughs> 한번, 예, 한번 기술을 한번 배우는 것도 좋지 않나.
아, 그냥 배워봐라. 아, 아. 아니 썬팅샵인데 썬팅 배워보라고 안 하고 왜 피피에프를 배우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사실 썬팅이랑 wrapping보다는 이게 더 어렵다고 하기도 하고 또 요즘 또 메리트 있으니까.
음. 아, 친척 형네는 그러면 지금 피피에프는 아예 안 해요?
네. 네. 그냥 할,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예, 그렇게 네, 생활보호만
아, 생, 생활보호 정도? 생활보호 하는 정도면 그냥 못 한다고 하면 돼요.
네. <laughs>
<laughs> 피피에프를 그래서 알게 됐다.
네.
그럼 여기 오기 전에는 피피에프라는 걸 아예 몰랐네요.
이 년 전에 차 살 때는 알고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막 생활보호 패키지만 네, 그런 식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막 네, 네.
예. 아, 예. 아, 쏘렌토에 돼 있었죠, 차에. 전체 다, 전체로 막 붙이는 걸 몰랐다는 얘기죠.
근데 전체는 아예 몰랐죠. 그 정도는.
예. 그럼 차에 뭐 크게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었네요, 원래.
그냥 네. <laughs> 꾸미는 것만 그냥 약간 좋아하고.
예, 예. 뭐 덕지덕지 붙이는 거 이런 거.
음,
<laughs> 요즘은 근데 뭐 꾸밀 만한 게 없잖아요, 차 사면.
네, 그쵸.
예.
요즘에는 다 네.
워낙에 뭐 디자인이 잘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피피에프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보호 차원에서. 지금 팔 주 교육 받으셨는데 이거 교육 받기 전에 과연 여기가 어떻게 교육을 하고 어떻게 진행되고 하는지 혹시 알아봤어요?
네. 그냥 안 알아봤어요.
안 알아봤어요, 그냥.
<laughs> 네.
그냥 무작정 왔어요, 그냥.
네, 그냥 바로 예약
친척 형이 야, 너 저기 브리지 코리아 피피에프에서 거기서 배워서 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냥?
가라 해가지고. 네, 일단 그 거기 교육 시스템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라고.
아, 아. 친척 형은 그럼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기를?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네.
유튜브에서 또 워낙에 또 PPF 하면 또 저희가 예, 제일 많이 하기도 하고 전문적으로 하잖아요, 또.
네. 네, 또 많이 있어가지고. 네.
예. 팔 주 그 교육 받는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음, 점심 메뉴. <laughs> 지금 다른 거 막 생각하고 있다 갑자기. <laughs> 우리도 점심 또 맛있는 데만 데리고 가잖아요 또.
네. 오늘 먹었던 그 칼국수가 제일 맛있지 않나.
아, 맛있었어요 이게?
네, 거기가.
어, 딴 전체 합쳤을 때 바지락 칼국수.
네. 네, 바지락 거기가 제일.
의외네, 의외. 사람마다 참 입맛이 다양해요.
네. <laughs>
보면은 뭐 그 다 다른데 또 다른, 다른 데가 나오네 또.
음, 음.
점심은 항상 먹을 때마다 괜찮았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항상 처음 가는 집이 좀 문제가 있었는데.
네. <laughs>
어, 피피에프를 이제 처음 이걸 접했는데, 피피에프는 사실 해보시니까 알겠지만 이해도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아, 네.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이 팔 주 교육 받는 동안에 필름을 얼만큼 이해했는지, 백 점 만점 중에 내가 지금 얼만큼 이해했는지 스스로 한번 점수를 준다면
네. 저는 한 칠십 점?
칠십 점, 십 점.
네. 네.
제가 본 관점에서 얘기하면 아, 한 팔십오에서 구십 점 정도.
네.
예.
음, 네.
예. 제가 봤을 때.
네.
그러니까 이게 실습할 때 나한테 타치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예, 이해가 안, 안 되신 분들이에요.
음, 네. 네, 네.
아, 내가 실습할 때 거의 타치 안 하죠.
네.
왜냐면 내가 딱 봤을 때 어, 그냥 잘 되고 있으니까 타치를 안 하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이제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해가 됐다.
네.
텐션도 잘 주고 이제 본보는.
아, 이제야 좀 할 것 같은데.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laughs> 근데 <laughs> 이제 끝나버려가지고.
아, 뭐 이 주 더 그러면. <laughs> 근데 이제 지금은 거의 다 배운 상태고, 사실 여기서 교육을 더 받는 거는 참 의미가 없고, 이제 더 많이 접해봐야 되는데 이제 어디서 접해볼 건지 그게 문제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사촌 형네가 피피에프를 많이 하는 데면은 바로 가서 접해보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곳이니까.
그렇지 않는 곳이어가지고. 네.
그럼 향후 지금 어떻게 계획이 어떻게 돼요?
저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형네 샵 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PPF 할 생각이어가지고.
일이 들어와야 할 거 아니에요.
네, 이제 알아서 뭐 잡는다고 하는데. <laughs>
문 앞에서 호객행위라도 <laughs> 해서.
아. <laughs>
그 브리지코리아 교육에 대해서 어, 내돈내산 후기를 좀 얘기한다면,
네. 아, 네. 아깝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네.
아깝지 않아요?
네.
그게 끝이에요?
이게 <laughs> 뭐 포인트 부분을 되게 잘 집어주셔가지고 음. 이해가 좀 잘 되는 부분도 많고.
이해를 좀 쉽게 했어요?
네, 저는 이해는 되는데 근데 막 몸이, 예, 제가 또 해보는 거랑 또, 또 달라가지고 되게 쉬워 보여요.
몸이 안 따라주니까. 제가 시범 보일 땐 쉽잖아요.
<laughs> 아, 그냥 <laughs> 하면 되는구나 하는데 또 제가 하면 또 막상 또 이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laughs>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이해가 되면 쉬운데 이해가 안 되면은 어렵지 않나.
네. 네.
이제 내가 이걸 할 줄 아니까 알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굉장히 단순한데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또 힘들거든요.
네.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를. 간혹 이제 PPF 시공을 왜 돈을 주고 작업하냐, 셀프로도 할 수 있는데, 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뭐 한마디 혹시
네. 아. 네. 셀프로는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셀프
셀프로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그래요. 셀프로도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아, 네.
네, 그냥 어거지로 늘려가지고 그냥 막 억지로 붙이면 돼.
네. 붙일 수는 있죠.
지렁이 나오든 말든, 예?
네.
뭐 본드가 안에서 터지든 억지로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거는 완전 고퀄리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지렁이 자국 없이, 본드 늘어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하게 딱 봤을 때 오, 이게 지금 필름 시공한 게 맞아?
네.
할 정도의 시공 있잖아요.
네.
이거를 셀프로 할 수 있냐라는 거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하죠. <laughs> 네, 절대 못해요.
제가 봐도 못해요. 아, 여기 또 우리 또 피디님이 그 예시 답변을 적어놨는데 뭐라고 적어놨는지 알아요?
네. 뭐라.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실하고 바늘 쓰면 직접 꼬매면 되지 뭐더러 병원 가냐? <laughs>
<laughs> 아. <laughs>
의사가 필요 없다 이거 아니야. 혼자 수술하고. <laughs> 빵 터졌다. 저희가 이제 PPF 교육을 원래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약 구 년 정도 전에부터 이 교육을 해줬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그냥 지인들도 교육해서 오픈도 시켜주고 이렇게 교육을 계속 해왔어요.
네.
해오다가 이제 이 영상으로 남기면서 본격적으로 교육을 한 거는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음, 네.
예. 근데 브리지코리아가 교육을 진짜 하는 곳이구나 이렇게 한 거는 얼마 안 돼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교육을 막 내가 이제 올리, 올리면서 교육생들이 막 저희가 엄청 많잖아요, 지금. 계속 밀려있고.
네, 네. 네.
지금도 막 시월 달까지 밀려있는데, 우리가 교육이 막 밀리고 이제 막 계속 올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교육을 자기들도 우리처럼 이제 교육비를 어느 정도 받아가면서 하기에는 교육생들이 크게 메리트 없을 거 아니에요.
네.
뭔가 잘한다는 뭐가 느껴져야 갈 건데, 교육생을 꼬시기 위해서 이제 무료 교육 이렇게 해서 하는 데가 이제 있단 말이에요.
네. 아, 네네.
예. 저는 이제 의아한 게, 내가 수년 동안 닦아오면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노하우 이런 것들을 무료로 알려준다?
음,
가능할 것 같아요.
안 되죠.
예. 근데 무료 교육을 이렇게 한다는 데가 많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무료와 유료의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판단, 판단했을 때.
확실히 무료는 그 사람의 기술을 다 알, 안 알려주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무료 교육을 시켜준다는 거는 그냥 어, 교육을 해줄 테니 우리 거 필름을 샀어.
음, 사람,
필름이라도 좀 팔아서 먹겠다. 예, 저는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요.
음,
예, 사실 PPF 필름 팔아봐야 뭐 얼마나 남아요.
어, 그러네요. 네.
제가 알려줬잖아요. 얼마 안 남는 거.
네.
제가 볼 때는 요렇게밖에 안 보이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저희는 뭐 대리점 하든지 안 하든지 일단은 교육생이 이제 제대로 잘 할 수 있게 양성해주고 하는 이유가, 처음에도 제가 얘기했나 모르겠지만 전국적으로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이 시장도 발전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네.
예. 우리 샵을 하건 안 하건.
네.
근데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냥 뭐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 그냥, 그냥 무료로 한다고 해가지고.
음,
근데 거기서 사실 무료 교육 받고 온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와서 상담 받은 사람도 있는데 어, 배운 게 없다. 거기서 뭐야, 배운 게 없대. 뭐 팁을 알려줘야 되는데 어거지로 붙이는 수준이니까.
네.
다음 이 교육생들을 위해서 이 교육 과정에 대해서 부족한 점이나 뭐 채워야 될 점이 뭐 있을까요?
네.
교육 받으면서 좀 불편했다든지 뭐 좀 그런 거 있었으면은 얘기해 주시면 또 그거 다 채워 나가니까.
음. 뭐 그런
음료수가 좀 부족했나?
<laughs> 뭐 부족한 점 없이 교육점.
한 세 박스는 먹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제가 또 뭐 간식이나 예, 뭐 음료수랑 뭐 서로 이렇게 점심 먹고 나서 막 커피 사서 같이 먹기도 하고 하는데 괜찮았어요?
아, 네, 이런, 예. 네.
예, 뭐 채워야 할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네.
예. 교육하는 과정에서 제가 막 누구를 막 소홀히 하고 막 그러지 않잖아요.
아, 네, 그런 건 없어요.
예, 다 이렇게 꼼꼼하게 알려주려고 하는데 같이 알려줘도 또 그 빨리 배우시는 분도 있고 늦게 배우시는 분도 있고.
네. 네. 아, 네, 이건 확실히, 예, 사람 차이가 좀 달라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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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제가 어떻게 역량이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의 역량 밖이라.
<laughs>
제가 이제 끝나고 가서 실제로 이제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데모카 작업을 한다든지 현재 자신감이 백 점 만점 중에 얼마 정도 돼요?
네. 네. 어, 저는 한 구십 점 된 것 같아요.
구십 점.
네.
그냥 자신만 있네요. <laughs> 솔직히 자신이 있, 있어야 돼요, 하려면 이게.
네.
근데 대부분 이 교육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의할 때 전화로 뭐라고 하냐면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아, 이거 해가지고 과연 제가 좀 이거 할 수 있을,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 있잖아요.
음. 네.
이런 분들은 애초에 시작도 하기 전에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조금 힘들어요, 사실. 제가 교육생을 많이 이렇게 해보면 느낀 점이 처음에 상담할 때 좀 자신 있고 이렇게 하신 분들 잘하거든요.
네.
근데 처음부터 아, 제가 이거 가능할까요?
음.
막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진짜 배울 때도 늦어요. 예.
음.
그게 제가 볼 땐 자신감의 차이인 것 같거든요.
네.
할 수 있다, 어, 이런 마인드로 가야 되는데 벌써 자기 속으로 아, 난, 난 이거 잘 못하는데 막 이렇게 되니까 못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신감은 많잖아요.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어저께 그 오 시리즈 범퍼랑 뭐였죠? 본네트. 사, 사실 오 시리즈 본네트가 길이가 어, 이게 필름이 짧잖아요.
앞에. 아, 네, 좀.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깨알 광고하자면 이제 우리가 이게 일 미터 팔십삼짜리 장폭 PPF 필름이 있는데 그걸로 하면은 본네트가 이제 큰 차량들은 수월하잖아요.
수원.
근데 지금 현재 기본 일 미터 오십이짜리 폭으로 지 삼십 바디 지금 오 시리즈를 작업하려고 하면 좀 모자라잖아요.
네.
한 이만큼 모자라나?
네, 모자랐어요. 네.
한 사, 오 센티미터?
끝에, 네, 끝에가 모자라가지고.
예, 그거 이제 억지로 당겨야 되니까.
네.
예. 근데 지금 잘 해놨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예.
어, 네.
근데 이제 본네트 양쪽 끝을 봤을 때 지금 하시고 있는 고향 사장님도 잘하잖아요.
네. 네.
그래도 고향 사장님보다 한 수 위더라고. 고향 사장님이 지금 사 주 차잖아. 삼 주 차인가?
네. 사 주차.
사 주 차죠, 이번 주가.
네.
또 사 주와 팔 주 차인데 딱 벌써 어, 그 끝부분 해놓은 게 틀리더라고, 제가 어제 보니까. 아, 고향 사장님이 한데 내가 다시 수정해줬잖아.
네. <laughs>
<laughs> 막 지렁이 생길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짬밥이 틀리더라고요.
그쵸. <laughs>
짬밥이. <laughs> 군대도 틀리잖아요, 짬밥이.
네.
짬밥 차이가. 음, 지금 파주 그 형님, 그, 주, 그 친척 형님네 가게로 가시는 거잖아요, 이제.
네.
거기서 아예 자리 잡으실 거예요? 아니면 이제 뭐 따로 가게를 하실 거예요?
거기서 일단 같이 할 생각이에요.
일단은 같이 있으면서 썬팅도 좀 배우고.
네. 네, 한번 좀 더 해봐야 되지 않나.
나중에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저 전화 주시고요.
네.
미래에 그 파주 그 형님네 가게에 오실 그 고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laughs> 어, 퀄리티 있게 잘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네, 무조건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무조건 퀄리티죠. 퀄리티가 중요하고 마감이 제일 중요하니까. PPF 솔직히 마감 아니에요? 붙이는 거는 솔직히 얼마 안 어렵죠.
항상 네.
제가 딱 알려준 순서대로 딱딱딱딱 하면은 그냥 그냥 처음 하는데 돼 이게.
그냥 딱, 네.
어, 이거 왜 되지?
<laughs>
나도 모르게 돼버려요 그냥. 그죠? 근데 이제 커팅 마감이 안 되면 퀄리티가 안 나오니까.
마지막이 딱 중요하지.
아무리 잘 붙이면 뭐예요?
네.
커팅이 삐뚤삐뚤하면은 안 이쁜데. 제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커팅 잘하고 마감 잘하는 사람이 우리 지금 밑에 작업대 있는 거 봤죠?
네.
돼 있는지도 모르겠잖아요.
<laughs> 맞아요.
나, 내가 봤는데도 이거 안 돼 있는 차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무튼 교육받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가셔가지고 어, 파주는 또 잡아 먹어야죠.
네.
예.
<laughs>
파주, 파주 인구 몇 명이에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한 삼십만 되지 않을까? 이 삼십만?
근데 그쯤은 있지 않을까요?
삼십만? 뭐 삼십만만 돼도 그리고 파주가 돈이 또 많더라고 사람들이.
삼십만? 네. 땅이 커서 그런 거고.
아, 내가 볼 때는 그 서울 쪽에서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파주 쪽으로 좀 빠진 약간 그런 느낌?
음, 네.
원래는 일산에 빠졌는데 한 발짝 더 빠진 느낌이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그죠? 서울 살다가 일산 쪽에다가 그 땅을 사서 여기서 조금 이제 뻥튀기해서 먹고 파주로 빠졌는데 또 뻥튀기 또 된 거야 지금.
네. 네.
돈이 많잖아요.
맞아요.
PPF 사실 돈 많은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많다기보다 여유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사실.
네. 확실히.
예. 여유 있으면 해놓으면 좋으니까. 제가 볼 때는 뭐 파주 가면 무조건 일 등입니다. 일 등.
<laughs>
퀄리티는 내가 다른 뭐 다른 샵들을 뭐 퀄리티를 보진 않았지만은 일 등이야 일 등.
음.
가게 이름 한번 알려줘요. 어디 가게인지.
아, 가게는 그 일산 원당에 위치하는, 네.
일산? 파주라며요.
아, 그 이제 가게는 일산인데 요번 시월 달에 아마 파주로 이렇게, 예, 이전할 것 같은데 랩 지티입니다.
아, 파주 이사 가요 가게가. 아, 가게 이름이 뭐예요? 랩 지티?
네.
어, 약간 촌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랩 지티, 일산의 랩 지티.
네.
음, 랩 지티. 파주 쪽으로 이제 이전하니까 PPF quality 있는 시공 우리 허경환 씨께서 직접 해주시니까 <laughs> 퀄리티 있는 시공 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뵙고, 네, 자주 놀러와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있죠?
<laughs> 오랜만에 듣는 소리여가지고.
아니 나도 <laughs> 교육 하나 내도 누구 닮았다 닮았다 했는데 아 누구 닮은 것 같은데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주머니가 정확히 알려주셨네.